안녕하십니까, 팬타주식티비입니다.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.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어, 지수가 제가 생각하는 어, 칠백이십 포인트 이상의 반등을 줬고 지금 옆으로 가고 있는데, 어쨌든 칠백이십 포인트 이상에서는 저는 좀 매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다시 칠백 포인트 밑으로 떨어진다면 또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올라갈 때마다 조금 어, 물량을 정리해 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, 뭐 단타 기준에서는 어, 단타 종목이 나오면은 지금은 우상향으로 살짝 돌렸기 때문에 어, 단타 종목은 어, 원래 하던 대로 거래를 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수는 지금 무난하다. 어, 종목만 괜찮으면은 지수 눈치 볼 필요 없이 거래를 해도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오늘 돈 들어온 곳은 딱히 뭐 두 군데 좀 들어온 것 같아요. 우선 전기차 쪽으로 한 번 더 들어왔는데, 어, 성우하이텍에 삼천억 가까이 돈이 좀 들어왔습니다. 이 종목도 전체적인 그림이 상승하고 옆으로 갔다가 지금 다시 돌리려고 하는, 어, 모습을 그려주고 있어요. 돈이 삼천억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, 어, 단타 종목으로, 어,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같은 테마로 이엔플러스도, 어, 돈이 들어왔고, 오랜만에, 어, 코로나 치료제죠. 예, 신풍제약이 돈이 들어왔는데, 어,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, 어, 이미 여기서 많이 해먹었고 이 테마 자체가 코로나 치료제라서 약간 매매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, 어제, 어제 카카오페이를 단타 종목 일 일차로 봤었는데, 어, 바로 갭이 안 뜨고 시작해서 바로 당겨줬어요. 그리고 나서 지금 하락이 진행 중인데 이, 삼 일 안에 반등이 나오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반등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대장주 후보로 골라왔던 엔씨소프트는 상승을 안 했기 때문에 삭제가 되고, 그 다음에 대장주 종목들은 조금씩, 어, 하락을 하려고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, 어, 떨어지면서 반등이 나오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거래대금 천원까지 보면서 종목들의 흐름을 보면서 대장주 후보를 찾아보면 삼성전자는, 어, 저는 삼성전자는 좀 이제 하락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삼성전자가 하락을 하면은 당연히 지수도 좀 떨어지겠죠. 그래서 칠백 포인트 아래쯤에서는, 어, 그때 좀 적극적인 매수가 좋아 보입니다. 카카오페이는 지금 이틀 연속 강했었는데, 어, 상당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는 것은 당연한 거고, 근데 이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이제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이죠. 여기서 더 올라간다고 매수할 타이밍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차라리 떨어질 때 기다리는 게 좋겠죠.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고.
네이버든 아니고 또 새롭게 어, 좀 대장주라고 할 만한 종목은 지금 여기서는 오늘은 안 보였던 것 같아요. 어, 이것도 아니고 지수가 살짝 돌리니까 어, 그냥 같이 올라온 개념으로 보이지 돈이 어, 확실하게 들어온 종목은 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 종목도 아니고 예, 여기까지가 아니 천억이 아니구나 아직까지. 어, 여기까지가 천억인데 오늘 좀 대장주 후보는 안 보였던 것 같아요. 지수가 상승을 했으면은 어, 주가는 상승과 하락의 반복이라고 했습니다. 상승을 하면은 뭐 당연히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상승을 했다면은 그냥 꼭지점까지를 제가 맞출 수가, 아니, 모든 사람이 맞출 수가 없으니까 어느 정도 상승을 했으면 어, 이제 하락이 나오겠구나 생각을 하고 어, 이런 거죠. 어, 이 정도까지 상승을 했다면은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르는 이 구간은 그냥 버리는 거예요. 당연히 하락이 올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어, 지수를 조금만 더 설명을 해보면은 똑같은 거죠. 지수가 떨어지고 나면은 반등이 나옵니다. 근데 반등이 나오고 나서 여기까지 나올지 여기까지 나올지 여기까지 나올지 여기까지 나올지 아무것도 몰라요. 근데 어쨌든 떨어지고 나서 이 정도의 반등이 나왔다면은 여기서부터는 어, 매도를 하고, 그다음 여기까지는 매도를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더 날아가는 구간은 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어차피 상승과 하락, 상승과 하락의 반복이기 때문에 하락할 때 다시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거죠. 이해되시죠? 여기서도 저가를 깨고 하락을 할 때 분할 매수를 쭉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다시 반등이 나올 때 어, 이쯤에서 매도를 하고 이 구간은 버리고, 그 다음에 다시 또 다시 하락을 하면은 매수를 쭉 들어가고, 또 반등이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매도를 해주고, 올라가는, 만약에 올라간다면 올라가는 구간은 그냥 버리고 다시 떨어지길 기다리는 겁니다. 이해되시죠? 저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. 이게 정답이 아니라. 어쨌든 주식으로 돈을 버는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